그를 만나러 하르나의 땅으로 가야겠어요.
위험합니다. 공주님에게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요.
당신이 지켜주세요.
조심하게. 공주님에게서 엘로라의 표식을 받네. 분명 그들을 만나게 될 것이야. 사랑들. 엘더, 당신의 야망이 하카나스를 죽이고 있어.
나에게 야망이라 했는가?
하카나스를 지켜줄 영웅이 분명 나타날 거야.
우리는 마침내 여기에 섰다. 이 어둡고 긴 밤을 끝내자.
빛나는 페가수스의 날개를 공역에 펼칠 것이다!
그래, 네가 정의를 외치는 영웅이 된다면 난 어둠에서 정의를 실현하겠다. 이제 자네의 여정에 모든 게 달려있네. 젤라리스가 깨어나면 이카루스계 종말이 찾아올 것이야.